미래 전장을 주도할 인재 모집, 각 사관학교별로 어떻게 진행되는지 알아봅니다. 첫 번째 순서로 육군 3사관학교입니다. 이금주 기자입니다.
미래 육군을 이끌어나갈 통섭형 정예장교 양성, 육군 3사관학교의 비전입니다. 우수인재를 선발하기 위해 지난달 26일부터 지원서를 접수받고 있습니다. 2022년도 59기 생도로 선발될 인원은 남자 495명, 여자 55명으로 총 550명. 대학 2년 과정을 마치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오는 31일 자정에 지원서 접수가 마감되면 서류 전형으로 3사관학교 입시가 시작됩니다. 대학 성적과 수능 또는 고교 내신 성적이 반영되는 1차 서류 전형, 6월 18일에 합격자가 발표됩니다. 합격자들은 7월 3일에 2차 필기시험을 치러야 합니다. 전국 7개 도시에서 치러지는 2차 필기시험은 영어시험과 간부선발도구 지적능력평가로 이루어지는데, 영어시험은 모의 토익으로, 간부선발도구 지적능력평가는 언어능력, 자료해석, 공간능력, 지각속도로 평가됩니다. 2차 필기시험 합격자 발표는 7월 16일, 3사관학교 입시의 당락을 가를 마지막 3차 선발시험은 적성평가입니다.
3차 선발시험은 8월 3일 화요일부터 26일 금요일까지 약 한 달간 진행될 예정입니다. 3차 선발은 1박 2일로 학교에서 실시되고 시험 과목은 면접과 체력검정, 신체검사 및 인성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1일차에는 신체검사와 인성검사, 그리고 달리기를 제외한 2개 종목에 대해서 체력검정이 이루어지고 2일차에는 면접과 체력검정, 달리기를 실시하게 되면 종료하게 됩니다.
3차 선발시험까지 통과한 최종 합격자는 10월 29일에 발표됩니다. 3사관학교의 생도로 선발되면 3, 4학년 과정으로 편입해 2년간의 생도교육을 받고 졸업과 동시에 육군 소위로 임관합니다. 더불어 3사관학교에서는 예비생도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3사관학교는 예비생도라는 특별한 제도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정시생도는 대학교 2학년 때 지원해서 3학년 때 3사관학교로 입교하는 반면에 예비생도는 대학교 1학년들을 대상으로 선발을 하는데요. 그러면 2학년은 원래 본인이 다니던 대학에서 그냥 다니고 3학년 때 편입을 하는 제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예비생도는 미리 선발이 되다 보니까 안정적으로 지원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학교는 5월 31일까지 2023년 60기 예비생도도 함께 모집합니다. 미래 육군을 선도할 육군 3사관학교에서 유능하고 올바른 인성을 갖춘 인재를 기다립니다. 국방뉴스 이금주입니다.
육군 3사관학교의 인재 선발 과정 살펴봤습니다. 현장을 취재한 이금주 기자가 직접 3사관학교 생도를 만나 포부와 각오, 3사관학교를 지원하는 후배들에게 전해줄 노하우를 들어봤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먼저 두 생도 간단하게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육군 3사관학교에 57기로 재학 중인 사관생도 조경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육군 3사관학교 57기에 재학 중인 사관생도 김서연입니다.
네, 먼저 김서연 생도는 3사관학교에 지원하게 된 특별한 계기가 있다고 들었는데요. 어떤 겁니까?
예, 저희 오빠가 육군 3사관학교 55기였습니다. 제가 원래 꿈이 군인이 아니었는데 저희 오빠가 먼저 생도 생활을 하면서 장교의 꿈을 이뤄가는 과정을 직접 지켜보면서 정말 장교라는 직업이 멋있고 저를 가치 있게 만들어줄 직업이라고 생각해서 저도 오빠를 따라서 육군 3사관학교에 지원하게 됐습니다.
네, 친오빠뿐만 아니라 부모님께서도 굉장히 흐뭇해하실 것 같습니다. 네, 조경찬 생도는 사관학교 생활을 하면서 이전과 달라진 점이 있다고 하던데 어떤 겁니까?
먼저 사관학교에 들어오기 전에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대학교 수업이 끝나면 알바를 하거나 친구들을 만나서 술자리를 가지면서 좀 의미 없이 목표 없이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3사관학교에 오게 되면서 많은 교육을 받고 지금까지 받지 못한 교육을 받으면서 내가 어떤 과목을 좋아하게 됐는지, 또한 체력도 매우 우수하게 되었고 또한 인내심도 많이 함양된 것 같습니다.
네, 많은 생도들이 공감할 것 같습니다. 지금 3사관학교는 한창 59기 신입 생도들을 모집하고 있는데 아무래도 지원자들은 면접이랑 체력 검정이 가장 신경 쓰일 것 같아요. 입시를 준비했던 선배로서 3사 입교를 희망하는 후배들한테 해줄 조언이 있을 것 같습니다. 선배의 입시 준비 꿀팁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먼저 김서연 생도 면접 준비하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면접 질문이 있습니까?
제가 전주대학 전공이 중어중문학과였습니다. 그래서 전공에 대한 질문이 가장 기억에 남는데 그때 당시에 중국 정치에 대해서 질문이 나왔었는데 제가 너무 떨리고 전공이 중국어와 중국 문학이었어서 중국 정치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다고 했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후배 생도들이 면접을 준비할 때 전주대학 전공에 대해서도 꼼꼼히 준비하고 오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많이 떨리셨겠습니다. 조경찬 생도께는 체력 검정 준비 꿀팁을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체력 검정 고득점을 받는 비결 있겠습니까?
일단 먼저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희 학교에 오게 되면 체력은 알아서 키워집니다. 저만의 또 꿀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 일단 체력 단련보다는 저는 마음가짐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이제 3km 뛴걸음을 할 때 앞에 있는 사람을 사람보다 더 빨리 뛰면 3사관학교에 올 수 있게 된다. 이것만 하면 합격을 할 수 있게 된다. 팔굽혀펴기나 윗몸 일으키기 5개만 더하면 3사관학교에 입교할 수 있게 된다. 라는 마음가짐으로 준비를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신입생도가 최종 합격을 해서 입학을 하게 되면 어떤 교육을 받고 어떻게 학교 생활을 하게 되는 거죠?
육군 3사관학교에 합격하게 되면 먼저 5에서 6주간 가입교 기간을 거치게 됩니다. 가입교 기간에는 각개전투, 수류탄, 화생방, 경계 등의 기초 군사훈련을 받게 되고 또 내적가치 토의나 양성평등 등의 많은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가입교 기간을 거치게 되면 본격적인 생도 생활이 시작되는데 생도 생활은 일반학과 군사학으로 나눠져 있습니다. 일반학 때는 우선 오전에는 전공에 따라서 전공과 관련된 교육을 받게 되고 오후에는 이제 요일마다 다르지만 문화체육 활동과 같은 동아리 활동, 체력 단련, 지휘 훈육과 같은 다양한 활동을 하게 됩니다. 군사학기 때는 전공과 관련된 교육은 따로 받지 않고 학년마다 다른 군사훈련을 다시 받게 됩니다.
그렇다면 신입생도가 이것만큼은 각오를 해야 된다 싶은 어려운 점이 있을까요?
확실히 사관학교에 들어오게 되면 사회에서 누렸던 많은 자유들을 포기해야 합니다. 많은 통제 속에서 인내를 길러야 하고 빡빡한 일정이나 힘든 훈련 속에서 누구보다도 열심히 살아야 합니다. 왕관을 쓰려는 자 그 무게를 버텨라 라는 말이 있듯이 미래 후배 생도들이 장교의 꿈을 이루기 위해서 버텨야 할 무게가 많다는 것을 꼭 각오하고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우리 학교만의 자랑거리도 있을 텐데요. 신입생도한테 자랑하고 싶은 점 뭐가 있겠습니까?
네, 저희 학교의 장점이자 자랑은 편입학 제도라고 생각합니다. 저처럼 대학 생활을 하다가 늦게 장교라는 꿈을 갖게 되어도 편입학 제도를 통해서 육군 3사관학교에 입학할 수 있고 또 사회에서 2년 동안 다양한 경험을 하다가도 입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게 우리 3사관학교의 큰 장점입니다.
네, 마지막으로 3사관학교 입시를 준비하는 후배들에게 한마디씩 부탁드립니다.
사관학교 준비를 하면서 많은 어려움이 있을 겁니다. 많이 어렵고 흔들릴 텐데 흔들리지 않고 피는 꽃이 없듯 여러분도 꽃을 피는 과정이 있습니다. 쉽게 얻은 거는 쉽게 잃습니다. 어렵게 얻으려고 하며 도전하십시오. 여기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